지금 좀 살고 있어가지고.
그래도 집에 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는데.
지금은 게임 개발하고 있고요.
맞죠? 네.
네, 게임 개발을 하고 있고, 그리고 작게 또 사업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아이디어를 계속 구상하고 계속 적어보고 이렇게 시도해보는 중이에요.
음. 음. 지금 전체적으로 봐가지고는 남들보다는 머리가 굉장히 발빠르게 계속 돌아가고 있어요.
네,
이게 멈춰있질 않아요, 머리가.
네, 네, 맞아요.
이게 내 속에가 계속 이제 쥐고 돌듯이 있잖아, 막.
네,
계속 빙빙빙빙 막 도는 거야.
네, 네,
이렇게 돌아버리니까 모든 세상이 돌아가는 건 남들보다 엄청 발빠르게 머릿속에 주입이 팍팍팍 드는 거라.
네, 네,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많은 것을 알고 많은 걸 하고 싶고 만들기 직전까지 갔는데 쉽게 되지가 않으니까 그게 조금 불안할 수가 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심리적인 것도 조금 바닥에 깔고 있다.
음,
그래서 본인이 차분할 때는 엄청 차분한데 급할 때는 엄청 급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양면의 성질을 갖고 사람은 다 그렇지만은 본인 같은 경우는 그게 조금 더 두드러진다.
네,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사주를 이제 요즘에 좀 보고 있는데 사주 보면서 저에게 좋은 때와 안 좋은 때를 이제 알게 돼서 안 좋을 때는 굳이 움직여서 망할 바에는 좀 좋을 때를 노려서 미리 준비를 좀 해나가 보자 이런 생각으로 요즘 좀 보내고 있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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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엄청 지혜로운 거다.
네?
엄청 지혜롭다고.
아, 그렇습니까?
네. 젊은 청년이 그렇게 지혜롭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네. 음, 감사합니다.
박수. 간만에 박수 쳐주고 싶다. 아이고, 기특해래.
네.
부모님은 든든하겠다.
아, 제가 든든한 존재가 되어야 되는데 아직 많이 부족해서.
집에 돈 갖다 썼어요?
네.
<laughs> 네.
좀 많이 갖다 쓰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주식을 또 하면서 목돈을 좀 모았는데 이제 그걸로도 이제 돈을 쓰고 있고 그래서 또 오늘 또 아 오늘 또 월요일 날 또 아 이것도 방송 나가나 모르겠지만 한 3, 4천만 원 정도 이제 주식을 다른 종목에 넣어볼까 싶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오늘 가는 김에 선생님께 물어봐야 되나 이런 생각도 좀 있고.
어, 어, 음. 요새 코스피는 나스닥이 좋지 않나?
저도 잘 모르고 저는 이제 미국 쪽이나 아니면은 이제
음. 주식은 앞으로 무조건 미국 걸 해야 돼요.
네.
되게 똑똑하다. 또 박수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엄청 똑똑하다.
아닙니다.
공부를 많이 했겠지.
공부를 좀 하긴 했는데 사실 공부한 대로 이제 흘러가지는 않잖아요.
네.
주식이란 게. 그래서 지인들에게 이제 주식에 관심 있는 친구들에게 도움도 한번 자문도 구해보고 이제 무작정 그 친구가 추천해줬다고 들어가진 않고 일부러 여러 명에게 물어보고 그 중에서 이제 다 괜찮다는 평이 오면 좀 더 신중하게 접근해서 들어가는 편입니다.
팔란티어 그게 요새 또 대세인가 보던데.
네, 맞습니다.
미국 주식.
네, 네, 네.
그게 지금 앞으로 지금 많이 올랐죠.
지금 많이 올라가. 네,
올랐어도 기다리고 있다가 확 떨어지면 사놔 놓으면은 그게 앞으로 엄청나게 효자노릇을 할 거예요.
네,
팔란티어가.
네,
미국 주식인데 미국에서도 꽤나 인지도가 좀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테슬라가 많이 떨어져 있죠.
네,
테슬라는 사놔도 나쁘진 않아요. 테슬라 올라가면 겁나게 올라가니까.
음,
근데 위험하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야.
네,
올라갈 때 사놨다 올라가면 치고 나오면 돼.
네,
치고 빠지고.
네,
이게 장타로 따로 해야 되고 단타가 있잖아.
네,
그러니까 주식은 단타로 해서 뭐 오늘 하루 팔고 빠져나오는 게 아니잖아.
네,
그러니까 이제 테슬라는 완전 바닥을 쳤을 때 사나는 뭐 테슬라 무조건 올라가게 돼 있어요.
네, 음,
어찌됐든 그렇고. 자, 이제 그러면 집 주소 먼저. 독립회가 있어요.
네.
독립.
지금은 이제 아는 동생이랑 같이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집에서 독립했잖아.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 주소에서 이사하고 싶다는 생각은 안 했어요.
했어요.
이사 가세요. 가감하게.
와, 그래도 될까요?
네, 가감하게 나오세요.
음, 사실 이 집에서 몇 년 전에 한 분이 투신 자살을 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어떤 분이 이제 투신 자살하려고 또 올라가가지고 구조가 됐어요.
자, 이 집에서는 나와야 돼.
네.
그거 알고 있으면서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음,
가감하게. 미련도 후회도 없이.
음, 네, 네,
그리고 나올 때 본인 심 적어가요. 본인은 같이 살고 있는 이제 룸메이트가 나오든지 말든지 상관없고, 나는 일단 본인이 나한테 손님으로 왔으니까 나는 본인을 지켜야 될 의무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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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본인 신발 속에 양말 한 클레 한 개씩 집어넣어요.
네,
그리고 옷 한 벌, 모자, 가방 그걸 다 벗어놔.
네, 네,
벗어놓고 입었는 것처럼 본인 자고 있던 방에 사람이 그냥 있는 것처럼 안에 뭐 허수아비여도 좋고 지푸라기 같은 거 해가지고 부푸름하게가 넣고 본인 손도 발토.
아, 네, 네, 네. 음, 거기 터가 많이 지금 안 좋은가 봐요.
네, 3일 동안은 그냥 치우지 말라고 하세요.
네, 음, 네,
적어놔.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냥 나와도 문제가 돼요.
음.
집에 돈은 갖다 줬는데 내 주머니에 돈은 좀 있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집에 그 돈 벗으면 집에 돈 갖다 주면 그게 모아질 건데 왜 내 주머니에 채워놓고 있노?
아, 네.
결혼 절대 일찍 하지 마세요.
서른, 서른셋, 넷 이렇게 하고 싶어요.
만나는 만난 여자들마다 깨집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본인이 약간 여자를 만나면 집착을 좀 하는 경우도 있고, 그건 좀 빼내야 돼요.
네.
그리고 여자를 자꾸 분석하려고 그래.
음, 어, 맞습니다. 네.
분석을 자꾸 하려고 그러면은 어느 누구도 안 되지. 내 기준에 내하고 똑같은 사람이 누가 있나?
음,
없잖아.
네.
그러니까 분석하는 건 좋은 건 아니에요. 내가 이 사람이 뭐 이제 성격이 이거는 괜찮아.
네.
근데 자꾸 분석을 해, 의심을 하고. 그거는 잘못하면은 결혼 생활에도 문제가 굉장히 심각해져요.
네. 제가 약간 여자뿐만 아니라 이제 사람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이제 뭐 말할 때 표정이 어떻게 막 예, 사람들이 쓰잖아요.
모든 사람은. 네. 네.
뭐 근육을 이렇게 쓰고 저렇게 쓰고 막 웃을 때는 어떻게 쓰고 이런 걸 보면서 아, 저 쟤는 지금 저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라고 혼자 그냥 생각을 그렇게 해버려서 그게 좀 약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런 거를 좀 고치고 싶은데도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예. 그게 일명이 말하면은 이제 결혼 생활 하게 되면 의처증이고, 그리고 이제 만약에 사회생활 하게 되면은 의심병이잖아.
네, 네, 네,
그건 정신질환의 일종의 하나에 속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빼내야 돼.
음, 네,
이런 분들이 개수가 많은 사람들의 특징이라 사주에. 개수가 많으면 사람들을 잘 안 믿고 의심을 좀 많이 하고 분석을 많이 하려고 그래.
음, 네,
그래서 그거는 본인이 조금 자제를 좀 해줘야 돼요.
음, 네, 네.
네. 어떨 때는 부모님 말도 의심할 때가 있어요. 본인은. 이런 사람들은. 돈 갖다 쓰고도.
아, 부모님은 의심하지 않아요.
아니요. 그래도 돈 쪽으로 가면은 의심해.
아, 돈 쪽으로 가면요?
돈 쪽으로 가면 의심해.
네,
보기에는 상남자처럼 생겼는데 여자들 한테 할 때는 되게 다정다감하게 싹싹하게 잘하거든.
네. 아, 네, 네,
나긋나긋해. 사람이. 근데 이제 내가 특성질이 있고 성격이 급해가지고 위에 따로 밑에 따로라.
네, 네,
어떨 때는 되게 차분하다가 뭔가 개발하고 연구하고 돈 쪽으로 가면 차분해져.
네, 네,
근데 개인적으로 누가 자존심 건드리면 막 그래가지고 막 그냥 막 따발총 쏘듯이 막 왁 해버리고 막 무섭게 해버려요.
네, 맞아요. 저도 이제 누가 건들지만 않으면 너무 순한 양처럼, 네, 네.
그건 다 똑같아. 사람들이 건든다고 다 그러진 않아.
뭔가 건들기만 하면 이제 쟤는 도대체 뭘까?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제 말에 이제 화살이 엄청 이제 포함돼서 저도 이제 내뱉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또 사과를 또 바로 하죠. 이제 내뱉은 다음에 한 5분, 10분 있다가 혼자 생각했다가 내가 잘못했다 싶어서 아, 미안이라고 말은 하는데
그게 세 번, 네 번은 통해도 여러 번 통하면 나중에는 똘끼 있는 사람으로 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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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건 자제해야 돼. 명상을 좀 하든지 성격 컨트롤을 좀 해줘야 돼.
제가 이제 명상 얘기가 나와서 <laughs> 이제 오늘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가 명상 관련된
자, 1번 명상해야 된다.
네,
근데 너무 빠져들어가면 나란 존재가 없어져 버려.
네,
내 성격 컨트롤 할 수 있을 정도만.
네.
제가 이제 지금으로부터 제가 이제 31살이니까 11, 12, 13, 거의 13년 전 이야기인데요. 그때는 이제 수행이라고 하면 수행인데 이런 명상 같은 거를 정말 깊게 한 2년 동안 했었거든요. 하루에 뭐 3시간씩 거의 매일 했다시피 했는데, 근데 그때 이제 제가 너무 막 이상한 경험들? 어, 이게 뭐지 할 정도로 내가 지금 뭘 본 거지?
내가 신인가?
신이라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내가 그분이 오셨는가? 이 생각.
그것보다는
유체 이탈도 했어요.
네, 그거는 이제 너무 힘들 때 한번 했었고요.
근데 유체 이탈 됐다 하기에는 얼굴이 아직까지 도끼가 너무 많다.
네, 어, 네, 네,
정말 명상을 제대로 하고 이제 올바른 수행을 했더라면 얼굴에 도끼는 좀 빠져야 되거든.
네, 음, 음, 아, 웬만하면 다 맞길래.
근데 아직까지는 그게 남아있어요, 얼굴에. 더 해야 된다는 뜻이라. 자, 우리네 같은 그런 사주는 아닙니다.
네, 어, 네,
네, 아니고 돈을 급하게 벌려고 하지 마라.
네,
그리고 자, 이사 좀 하자. 너 거기 있다가는 정신적으로 더 문제 생긴다. 자, 이사 하루 빨리 하자.
음, 네,
자, 그리고 아까 주식 얘기를 했었는데 투자는 조금 더 급하게 할 필요가 없고 신중을 기해서 하기를 바라고요.
네, 네, 네.
자, 그 다음에 개발하는 게 뭐가 있죠? 자꾸 내 입에서 뭐 개발 얘기가 나오는데.
게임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 참, 아까 게임 개발 캐치 참.
네, 게임 개발하고 있고,
게임기 개발 그거 잘하면 대박 터질 수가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아, 감사합니다.
일반인들보다는 본인이 촉이 빠르고 이게 다재다능한 재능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라.
네, 네,
그래서 돈의 흐름도 빨리 알고, 그래서 돈을 어디 가서 쉽게 잘 안 써.
아, 네, 네, 맞습니다.
되게 아끼고 근검절약하고.
그냥 돈 생겼다 싶으면 3분의 1을 뭐 다 저축하는데 그냥 다 넣어버려요. 그냥, 네, 네,
맞아요. 그럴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살아가는 데는 아무 지장 없어요. 네.
아,
단지 이제 그런 거는 본인이 명상센터에 들어가서 명상을 하다 보니까 영이 맑아져서 그런 걸 자꾸 볼 수 있는 거라.
네, 네,
그건 좋은 거니까 강박증 갖지 말자.
음, 네, 음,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강박증을 가질 필요가 없다.
네, 네. 앞으로도 그런 명상은 꾸준히 해야겠네요.
네. 맞아요. 성격 좀 자제.
네,
한 번씩 가다가 급하게 막 아라라거리.
저는 제 스스로 그래도 봉사도 하고 뭔가 선행도 많이 하고 이렇게 산 줄 알았는데 그냥 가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더라고요. 내가 베풀고 뭐뭐 한큼 돌아오는 게 맞을까?
아, 그게 하루아침에 들어오는 게 아니야.
네, 네, 네,
쌓이고 내가 덕을 베풀었잖아. 쌓이고 쌓이고 쌓이고. 그리고 첫 번째, 남한테 베풀 때 덕 보려고 하지 마.
네, 네, 맞습니다.
그냥 순수하게 내가 마음이 내켜서 하는 거는 괜찮아.
네, 네,
그러니까 남 덕 볼 생각하지 말고 내가 A라는 사람한테 많이 베풀어서 A라는 사람은 내 걸 받아먹었기 때문에 안 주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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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면 나를 험담을 해. 그리고 주는 게 당연한 걸로 생각해.
네, 네.
처음에만 고마워지. 그래서 옆에 있던 B나 D나 이런 쪽에서 나한테 돌아올 수가 있어요.
그 제가 요즘 <laughs> 좀 약간 이러면 안 되는데 좀 저랑 인연이 끊길 것 같은 사람들 있잖아요.
네.
어차피 나중에 되면 안 보겠지 하는 사람들한테 오히려 더 그냥 베풀고 가까운 사람들은 오히려 덜 베푸는 것 같아요.
잘했어요. 네.
그냥 저 친구는 뭐 나중에 나랑 뭐 끝나도 인연이 끝나도 잘 풀렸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으로 그냥 돈 조금이라도 그냥 먹을 거 더 사주고 이런 편이지. 그래서 가까운 사람들을 더 챙겨야 되는데 <laughs> 좀 미안해요.
그러니까 어쨌든 흐름은 돌고 도는 거예요.
네. 음,
내가 복을 지었다, 업을 지었다, 당장에 팍 꽂히진 않아.
네.
돌고 도는 거기 때문에 기다려요.
음,
그게 내가 또 베풀어 나누면 요즘은 당대에 내가 또 복을 받아. 그리고 옛날에는 뭐 자식이 잘 된다, 뭐 손자가 잘 된다 이랬는데 지금 시대가 빨라져 가지고 내가 또 10년이나 뭐 몇 년 뒤 되면 그 복을 내가 또 받게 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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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아쉬워하지 마라.
음,
내 마음 내켜서 있는 거잖아.
음. 사실 뭐 제일 큰 복은 마음이 그냥 편안한 것 같아요. 뭘 안 해도 굳이 뭐 돈이든 뭐든 없어도 그냥 마음이 편안한 게 최고의 복인 것 같아요.
야, 봐, 이 명상을 많이 해놓으니까 이 젊은 친구가 해탈을 하셨구만. 자, 박수 쳐줄게, 자.
아닙니다.
이성우는 4년, 결혼 후는 4년쯤 더 기다려야 돼.
네. 4년 후로요?
네.
네. 어,
그리고 앞으로 여자 만나면은 분석하지 마.
네.
아주 날리는 날라리 여자 만나지 않는 이상에는.
네.
그래도 재물로는 그래도 통장에 좀 해는 만들어놨고.
별, 네.
아예 빈털터리가 아니다.
저희 아버지 영향인 것 같아요. 아버지가 항상 돈에 대해서 이렇게 집착하시는 편도 아니었고, 좀 약간 돈은 중요하지만 그냥 먹고 살 정도만 있으면 된다 이런 주의셔가지고 저도 그렇게 아버지 영향 받아야 되는데 자꾸만 이제 현실에 살다 보니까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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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돈이 필요해. 이렇게 돼버리는 제 자신이 좀 약간 아, 계속 이러면 안 되는데.
그래도 알고 있으면 조금 노력을 해서 고쳐야 돼.
네,
너무 돈에 매달려도 사람이 사는 게 너무 팍팍해져.
네, 네. 맞습니다.
만약에 1,000만 원을 벌면 나한테 100만 원은 투자할 줄도 알아야 돼.
네. 근데 저는, 네, 네, 네,
미래의 자기 개발, 그리고 자기 취미생활, 나 자아를 좀 높여줘야지. 그래야 돈 버는 재미도 있지. 그리고 돈도 좀 빠져나가야 다시 또 돈이 들어오지. 자, 이제 정리합시다.
네.
이제 궁금한 거.
궁금한 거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 다시.
<laughs> 네,
자, 성격 조절 때문에 명상이든 뭐 불교가 됐든 뭐 어디가 됐든 조금 찾는 것도 좋다.
네, 네, 네. 불교요.
자, 두 번째, 돈은 평생 따라다닌다.
네.
자, 근데 이성 문제는 나의 성격이 좀 결함이 있어서 고치고 나서 이성을 만나자.
나중에 이성 생기면 선생님께 한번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지, 그래요. 예.
네,
지금 그 상태에서 여자 만나면 남의 집 귀한 딸님이 스트레스 받게.
네,
자, 그리고 남한테 베푸는 거는 지나치게 하는 거는 오히려 독이 된다, 상대한테.
네, 네.
네. 그리고 내 자신의 허탈감도 있고.
부담스럽지 않게만.
그리고 내가 남한테 1,000만 원 써서 있는, 내가 내 주머니에 1,000만 원 있는데 내가 한 50이나 100 써서 내 마음 편할 것 같으면 해도 된다.
네, 네, 네.
근데 그것도 사람 봐가면서 하세요.
저도 그런 편인 것 같아요.
네.
너무, 네,
그리고 너무 사람들을 의심하는 것도 좋지만은 적당선을 지켜가면서 하세요.
네, 네,
결혼생활 여자 문제만 조금 부딪힐 수 있는데 앞으로 그 여자 문제는 내가 아까 얘기했죠.
네,
본인 성격.
네,
조금 조율하자. 건전하지가 않아서 아니에요. 본인 되게 건전한 사람이거든.
네. 아, 딱 마지막 한 가지만 <laughs> 더 여쭤봐도 돼요. 자식이 건강하게 낳을지.
아, 그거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아, 네, 네,
자, 그리고 지금 현재는 그렇게 보이는데 어떤 여자를 만나에 따라서 내 인생이 또 약간은 변동이 와요. 변화가 오고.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그때 가서.
네, 네.
지금 먼저 사서 걱정하지 말자.
음, 네,
일어나지도 않을 일이고 할 일을 먼저 걱정하는 것 또한 병이잖아.
네, 네, 맞습니다.
스톱 이제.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너무 많은 걸 제가 질문 드려가지고.
아니, 아니요.
<laughs> 아, 네.
좋았어요. 또 왔으면 또 뭔가 얻어가야지. 그냥 가면 안 되잖아.
네, 아이고, 너무 귀한 정보를 또 얻어가지고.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가서 예쁘게 해요.
네, 아, 그렇습니까?
물 가져가야 돼. 우리 집을 위해서.
아, 네.
남의 집은 물 한 모금 먹고 가줘야 돼.
네, 오늘 여기서 마시겠습니다.
네.